내가 이제 90이 되면서 이제는 늙었으니까 긴 여행을 못 하겠다 하고서 미국 캐나다 여행을 좀 했어요. 거기에 딸 셋이 사는데 막내딸이 나는 엄마 생각을 할 때마다 우리 엄마가 조금만 더 지혜로웠으면 그렇게 고생 안 해도 되는데 왜 엄마가 뭐 지혜롭지 못했냐 그랬더니 나 아들 딸 하나씩 둘만 낳아서 키우는 것도 이렇게 힘들고 고생스러운데 무엇 때문에 여섯씩이나 낳아가지고서 전쟁 때 고생했는지 모르겠다고 말이죠. 엄마가 조금만 지혜로웠으면 그렇게 고생 안 했을 거라. 만약에 세상 먼저 떠났으니까 엄마 다시 한번 우리들하고 이렇게 쭉 모이면 언제가 제일 좋아서 그러면 엄마 뭐라 그럴 것 같으냐. 전쟁 때 너희들하고 함께 고생할 때 내가 제일 행복했다. 그런데 작은 딸이 뭔고 하니 그래 엄마 생각해 나도 그럴 거라고. 그런데 엄마가 조금만 더 오래 계셨으면 엄마 고마워. 그 인사를 내가 못했다. 지금이라도 제 엄마를 만나게 되면 끌어안고 엄마 우리 위해서 얼마나 고생했지. 좀 일찍 이제 외국 유학 가고 이제 그랬으니까 어머니 오래 모시질 못했거든요. 그래서 제일 행복했던 때는 언젠가 함께 고생하던 때, 함께 사랑하던 때. 그래서 사랑이 있는 것만큼 고생은 있지만 그보다 더 큰 행복은 거기에 있다고 하는 거.